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식남 7월 19일 시장 정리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주요 은행들의 실적 호조 등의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애플의 고용 축소 소식에 하락 전환했습니다. 전일에 이어 주요 은행들이 호실적을 발표하였는데요. 골드만삭스는 2분기 주당 7.73달러의 순이익을 기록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2분기 주당 순이익이 0.78달러로 시장 예상치 0.75달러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건 뭐 이제 계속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예대마진 수익 증가로 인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다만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애플 같은 경우에는 경기 둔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일부 부서의 고용과 지출 확대 속도를 둔화시킬 계획이다라고 보도를 하면서 요 뉴스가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날 발표된 주택지표가 이 부진한 모습을 보인 점도 상당히 부담이 되었는데, 요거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금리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7월 주택지수가 55를 기록해 저번 달 67에서 12포인트 정도 하락했다라고 발표한 내용은 일단 이거는 참고용으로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국제유가는 102.6달러 플러스 5.13% 상승 마감하였고, 채권 약세, 달러 약세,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였다. 이 큰 흐름들 하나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뉴스를 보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애플 경기 둔화에 내년 비용 줄이고 고용을 늦출 것이다. 이 애플 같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 중에 하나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이 지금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감을 더욱더 이제 키우고 시장에 대한 경계심을 높였다. 이게 어제 시장의 핵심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 월가의 전문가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22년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고 있는데 이게 가짜일 수도 있다. 뭐 여러 가지 근거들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은 역시나 최근에 나오는 소매 판매나 이 소비자 심리지수 이런 것들을 조금 볼 수 있겠죠. 물론 여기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뭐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이 사람들의 불안감의 이제 내용들을 조금 보자면은 제품의 가격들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는 이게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요거에 대해서 적응을 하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월급 역시도 여기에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큰 부담 없이 이런 부분을 넘기지 않을까요? 그리고 소비 역시도 한동안은 저는 개인적으로 줄지 않을 것이다 라고 기대하는 부분이 뭐냐 하면, 지금 미국의 저축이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모아놓은 돈이 많다 보니까 뭐 소비를 함에 있어가지고 그렇게까지 나쁠 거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나? 물론 이게 다 떨어지기 전까지는 좀 정상화를 하긴 해야 되겠지만요. 아무튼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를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연준은 꾸준하게 움직일 테니까 약간의 속도는 걸릴지언정 실제로 이 경기 침체가 가짜에서 진짜로 바뀌기 전에 모든 부분을 완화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다시금 이 금리 인하를 시작으로 이 경기를 활성화시키려는 미국의 움직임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미국은 미국이고 다른 나라는 다른 나라긴 한데 우리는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미국 쪽만 볼게요. 자, 그리고 현재 골드만삭스는 75bp, 노무라는 100bp 인상을 전망하고 있다. 월가 FOMC 갑론을박 얘기 계속 나오고 있는데 현재 나오고 있는 얘기들만 좀 보자면 Fed 의원들은 아직 75죠. 예, 그리고 100bp보다 75씩 여러 번 해서 올해 연말까지 3% 이상 빠르게 올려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25를 더하느냐 마느냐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최고치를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가 요거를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최고치를 딱 찍었을 때 우리 투자하면은 그때는 이제 진짜 저점 매수니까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미국의 7월 주택시장지수 55, 인플레 금리 상승에 급락을 했다. 이거는 예상되어 있었던 부분이니까 이제 이거는 알고 있던 내용이 나왔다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인플레가 조금 잡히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 이 지수가 반등을 할 수는 있거든요. 만약에 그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미국의 주택시장도 탄탄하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물가의 큰 요인을 잡고 있는 이 곡물 쪽 관련해가지고 우크라이나의 이제 곡물들을 판매할 수 있는 요 이제 협상이 금주에 이제 터키에서 개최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요게 확실하게 이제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지금 만약에 이거 안 팔잖아요. 그럼 이제 곧 있으면은 미국이랑 남미 쪽에서 수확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 지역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한번 쑥 훑어보면은 지금 역대급 풍작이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우크라이나랑 러시아가 판매 안 하는 거 그들이 다 커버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점유를 쫙 빨아먹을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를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러시아 입장에서는 똥줄이 타죠. 자, 그러면은 이제 그러한 부분을 최대한 빠르게 일단 해결하기 위해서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주택 공급 로드맵 다음 달 둘째 주에 발표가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요걸 보면은 이제 곧 있으면은 이 주택 공급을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건설사들 그리고 여기에 엮여 있는 기업들의 실적이 요동을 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가장 초유의 관심사는 지금 건설사들도 그렇고 이 아래에 있는 기업들도 그렇고 원자재들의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거 지금 어떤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납품을 못하겠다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죠. 자, 그런 거 어떻게 정부에서 이제 법적으로 풀어줄 수 있을지 이걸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확진자 폭증 시작됐다. 오후 9시에 이미 7만 명을 넘었다. 자, 그런데 이게 계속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정부도 액션을 취하긴 해야 되겠죠. 그런데 뭐 관련주들 안 볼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관련주 한번 보시길 바라며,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고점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전략 짜실 분들은 짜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쪽은 어떻게 보면 끝물이라면 끝물이니까 예전만큼의 파워는 조금 생각을 하지 말고 좀 약하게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쫙 해봤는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시장 정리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텔레그램 방에 오셔서 입장을 하신 다음 공부할 내용들까지 다 받아가시면서 이런 걸 보시면 된다라고 안내를 드리고는 싶은데, 자, 이거 어떻게 들어와야 된다? 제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그걸 좀 누르시고 들어오시는 수고 정도는 취해 주셔야 된다. 자, 그러면 본 영상 개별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 비엔씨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좀 많이 빠지고 있죠. 물론 여기에는 이유가 한 가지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한국 쪽에는 크게 이슈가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잠깐 빠지는 걸로 현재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 자, 일단 한국비엔씨 관련해서 어떤 걸 봐야 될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최근에 올라가던 이유는 역시나 계속되는 확진자 수 증가 때문이죠. 솔직한 이야기로 확진자 숫자가 한국이 오늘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이제 줄어드는 기미가 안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계속되는 호재로서 작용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골든 바이오텍이 FDA의 이 안트로퀴노놀이 긴급 사용 승인되는 데 있어가지고 미팅 접수를 일단 승인을 했다라는 뉴스는 나오고는 있는데, 이게 확실하게 통과가 되는 부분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골든 바이오텍이 어제 좀 빠졌어요. 완벽하게 저점을 이탈했다라고 보기는 어렵긴 해도 그래도 이게 정말로 저 뉴스가 계속되는 호재로 연결이 된다면 이 부분을 지켜줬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탈했으니까 이게 시장의 불안감으로 조금 많이 작용을 하다 보니 오늘 이런 식으로 골든 바이오텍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무엇일까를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1번, 정말로 이 안트로퀴노놀이 FDA에서 일단 회의를 신청을 했는데 이게 안 받아들여진다? 그러면은 아마 여기서 단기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걸 첫 번째로 볼 수 있고, 그러면 그냥 저렇게 긴급 회의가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일정을 잡아가지고 긴급 사용까지 진행을 하려고 한다 라고 한다면 현재 위치에서 횡보를 하다가 좀 올라가든가 아니면은 단기적인 하락이 나왔다가 나중에 좀 시간을 두고 올라가지 않을까. 자, 그리고 세 번째, 긴급 사용 승인이 실패한다. 그러면 임상 3상을 정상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와, 이거는 연단이죠. 네, 몇 년 단위라 이거는 조금 이 한국비엔씨 입장에서 좋을 게 1도 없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에 현재 나오는 뉴스의 결 요거 세 가지 어떻게 될지 하나씩 하나씩 좀 나눠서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겠고요. 근데 만약에 첫 번째, 여기서 얘기를 하는 이 미팅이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다 라고 한다면 한국비엔씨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1파라고 놓고 봤을 때 2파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감안하시면서 보시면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불안한 건 역시나 골든바이오텍의 주가가 또 한번 빠졌다는 이 어제의 소식 때문이겠죠. 그렇게 요게 최선의 좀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일단 차트를 보기 전에 수급도 한번 보게 된다면은 일단 외국인이랑 기관은 여전히 지금 이 순간에도 매도를 하고 이 물량이 개인들이 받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계속해서 비슷한 흐름이 꾸준하게 보여지게 된다면은 나중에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이게 반전이 될지 안 될지는 조금 더 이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 차트에선 어떤 걸 봐야 될지 요걸 이제 하나씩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현재 480 라인 여기를 못 뚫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빠진다라고 한다면 아래쪽에 추세 라인을 딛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아마 여기가 지금 5일선 지지 중일 겁니다. 그러면 여기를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아마도 11선이나 21선을 한번 터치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21선을 중요 라인으로 돌파를 크게 해준 그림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11선 부근에서의 지지의 가능성이 조금 더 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여기를 딛고 다음번에 상승이 나왔을 때 이 480을 뚫고 나서 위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는지 이걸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게 안 된다 라고 한다면 11선 이탈했을 때 21선까지 빠질 수 있으니까 요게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약간의 비중 조절도 한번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반이라도 매도하고 나머지로 지켜보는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 다시금 여기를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면 판만큼 사면은 어차피 비중은 지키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그런 그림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전 저점인 여기 11,450원을 이탈을 해야 되니까 여기 일단 지지해주는지를 우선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일단은 이제 호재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좀 변동이 많이 달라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최신 뉴스 꼭꼭 계속해서 이제 보는 거 잊지 말고, 그 다음에는 차트상으로 놓고 봤을 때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11선까지 빠지는 거 감안해야 된다. 근데 11선마저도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서는 비중 조절 생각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은데 여기 21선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언제든 추가 매수하는 것들을 감안하면서 살펴보자. 그러다가 481선을 만약에 뚫고 위쪽에서 자리 잡는다 한다면 시간이야 걸릴 수 있겠지만 240일 라인까지는 갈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일단 위쪽의 고점을 조금 높게 생각을 하면서 살펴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한국비엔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구독자가 1.33 여기서 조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긴 한데 구독자 1.4만 명 정도 되면은 이 하반기에 주목할 만한 섹터, 제가 준비하고 있는 요거를 한번 공개를 해서 같이 봐볼 예정입니다. 하니까 요거 한번 같이 봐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 말고도 실시간으로 멤버십 괜찮은 종목들, 요즘엔 뭐 섹터도 섹터인데 그냥 한 종목 한 종목씩 요거 좀 보셔라 라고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요거 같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역시도 멤버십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